떨어질 때 딱! 떨어질 때 딱! 떨어질 때 딱! 어때요, 여러분들? 재밌죠? 떨어질 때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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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여러분, 고수도 실수를 할 수 있는 법이죠. 떨어질 때 딱! 오, 돼지고기 한 세트 넘었다. 하지만 저기도 우리 돼지 친구들이 아주 많죠? 진짜 돼지고기 파티 쩐다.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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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여기 진짜 대박이다, 고기. 딱! 따! 따다! 뚜두! 떨어질 때 딱! 와. 떨어질 때 딱! 떨어질 때 딱! 떨어질 때 딱! 빠파! 점프! 슛! 어, 삼십 뭔가 찍을 수 있을 필이야. 돼지만 잡고 레벨업 할 수 있어. 야, 돼지들아, 너네 진짜 좋은 애들이구나. 나에게 먹을 것도 주고 레벨도 주고 고맙다, 얘들아. 어어, 렉 걸렸어. 돼지고기가 필요한 게 뭐 있을라나? 돼지고기가 필요한 거. 야, 여긴 돼지 더 없냐? 야, 돼지가 필요해. 나는 I need pig. I need pig. 이제 없냐? 어, 호박. 야, 호박이면 괜찮아. 호박도 이게 만들 수 있어요, 여러분. I need pig, chicken, cow. 다 필요해. 다 필요해, 다. 모든 게 필요하다, 나에겐. 과연 난 찾을 수 있을 것인가? 없을 것인가? 만약에 오 분 남았다고 뜨면은 그때부터는 양도 잡아야 되지만 지금은 아니야. 지금은 아닌 것 같아. 근데 역시 이런 데가 소가 있네요. 역시 여러분들, 자, 이제 다시 소고기 농사에 시작될 겁니다. 소고기 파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소님들. 제가 여기 나온 목적은 바로 고기를 얻기 위해서였습니다. 음식을 만들기 위해서 고기가 많이 필요한 법이죠. 하하하. 유후! 고기가 정말 많이 필요합니다. 감사합니다. 갑자기 칼에는 날카로움 이런 것만 붙어도 이득이야. 아, 근데 약탈이 붙으면 제일 좋은데 화염에 약탈만 안 붙으면 돼. 화염 약탈. 어, 야, 레벨 삼십 찍었다. 화염 약탈만 안 붙으면 진짜 꿀일 텐데. 어, 여긴 소가 많네. 가죽을 쓸 데가 있나? 좀 찾아봐야겠다, 그럼. 모든 아이템을 다 뒤져봅시다, 이따가.
오케이. 나 뭔가 나 진짜 되게 진짜로 생각하면 할수록 잘 풀리는 것 같아. 오케이. 어, 어, 죄송해요. 어떻게 올라가죠? 저 못하고 올라가요? 소님. 소님. 소님, 저에게 희망을. 안녕하세요, 소님. 소님이 절 떨어뜨리신 건가요? 저한테 왜 이런 고통을. 죽여버리겠어. 소도 많이 잡았지. 소고기도 사십칠 개 있네. 일단 물품 등록권도 삼만 원이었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삼만 원. 근데 다른 사람들이 돈이 없는 이유가 물품 등록해서 돈이 없는 거 아니야? 내 생각엔 그럴 것 같은데. 음, 어, 소다. 어, 여기도 있다. 안녕. 나는 곧 이 세상을 떠나, 얘들아. 나는 곧 떠난다고. 그러니까 지금 많이 나와야 돼, 너네들이. 어, 거의 너네가 마지막이겠다, 얘들아. 너희들이 곧 마지막일 거야. 미안해. 얘들아, 세상을 먹고 살려면 어쩔 수 없어. 가죽은 많이 모았냐? 어, 가죽 삼십사 개나 있어. 좋아, 이제 소도 끝나가는구나. 또 멸종일이 다가왔어. 소야, 한 마리만 남겨줄까? 아니야, 너 다른 사람한테 널 뺏길 수 없어. 넌 내 거야. 넌 내 거, 나의 것. It's mine. <gasps> 어, hi, everybody. I'm like so. I'm like cow. I'm cowboy. I'm pig boy. I'm pig. I'm 돼지. 미소 돼지. Yes, sure. Thank you so much. I like pig. 어, 진짜. 야, 거기 돼지고기 벌써 두 세트야. 이게 만약에 약탈검이었다면 지금 나는 미쳐 날뛰고 있겠지? 어, 피그다, 피그. 얘들아! 남은 시간 안 뜨네. 어이구, 반갑다. 너네들이 진짜 마지막 친구가 될 수도 있겠구나. 너희들이 진짜 내 마지막인가? 진짜 마지막인가? 더 있을까? 더 있을 수도 있겠지? 어, 없나? 어, 소다.
안녕. 소, 소, 소. 오케이. 소, 소, 소. 저기 있다. 소 잡아! 소 이것들아! 고마워. 티피만 안 되길 빌게. 내가 갑자기 티피가 되면 안 돼. 우리 에메랄드를 이제 작업도 좀 해야겠어. 야, 빵이 진짜 좋거든요, 여러분들. 자, 이제 이 정도면은 진짜 구할 거 다 구했다. 진짜. 진짜 많이 구했다. 저게 또 동물 파티 아니야, 여기 알고 보니까? 일 분? 일 분 동안 저기 있는 소를 잡자. 아니야, 야, 시간. 자, 지켜, 미소야. 지킬 건 지키자. 삼십 도 찍었으니까, 이젠 칼의 인챈트를. 칼의 인챈트를 합시다. 자, 모루도 하나 소환해 주시고요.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개 뽑고. 자, 이렇게 네 개 해주시고요. 여기다가 세 개 해주시면 모루가 완성이 안 되죠. <coughs> 아이고. 그러면은 이렇게 네 개 해주시고요. 위에다가 세 개를 해주시면 모루가 완성이 안 되죠. 이럴 땐 위치를 바꿔서, 자, 아래다가 이렇게 해보기도 하고, 이렇게 해보기도 하고. 오케이, 됐다. 이거 고치는데 얼마나 될까? 삼십팔, 삼십사? 너무 많이 드는데? 그럴 땐 여러분들 당황하지 마시고요. 다이아 곡괭이를 하나를 더 만들어 봅니다. 어차피 다이아 곡괭이는 여러 개 있으면 좋으니까. 어, 나 이거 어디서 났냐? 아니구나. 이렇게 해놓고 이걸 넣어주시면 너무 비싸다고 안 되죠? Oh my god. 어, 원주민들 온다 이제. 야, 그러면은 이걸 해서 좀 봅시다. 어떤 게 우리에게 필요한지. 자, 지금 눈이 굉장히 어두워졌거든요. 잠시만요. 대부분 다 칠리가 많이 필요하네. 아, 맞다. 감자 깡패. 나 감자 감자 구했잖아. 나 감자 구했지? 헐. 감자 깡패. 그 다음에 계란 타르트 못 만들어. 꼬깔콩 이것도 못 만드는데. 음, 미소라면? 한번 볼까? 미소라면은 뭐가 필요할까? 아, 이것도 칠리가 필요한데. 바나나 펀치, 백년초. 어, 이게 좀 괜찮네. 이걸 해야겠다. 별이차. 별이차를 하자. 별이차로 돈을 벌어보자. 별이차 많이 만들 수 있어. 안녕!
곧 입고해줄게, 얘들아. 별이차 만들어줄게. 우리 애기들. 별이차 만들어줄게. 오 분 뒤에 다시 와. 별이차, 별이차. 그러면은, 아, 여기 맞다. 우리 이거 입고. 어디였더라? 시청 뒤에였나? 모델하우스 미술관. 시청. 숍, 숍, 숍. 숍, 숍. 숍은 저 뒤쪽이야. 숍은 저 뒤쪽으로 가면 있어. 자, 뒤쪽으로 어서 이동을 해볼까요? 아, 근데 별이차 이거 돈이 될까? 뭐 하나당 칠백 원인데 내가 만약에 열 개를 만들면 칠천 원, 백 개를 만들어야 칠만 원인데. 근데 우리가 만들 수 있는 게 그렇게 많지 않아. 잠깐 다른 걸로 할래. 별이차, 붕어빵, 비 못 만들고, 이것도 못 만들고. 어? 치즈 어떻게 만들지? 아, 이거 치즈 만들기 어려울 것 같은데. 어? 생강. 생강 어려워. 아, 이것도 어려워. 좀 은근히 쉬워 보이는 걸로 해야겠다. 비싸면서. 어? 땅콩이지, 이거. 돼지고기 소세지는 뭐요? 어? 솜사탕이 꿀이네, 솜사탕. 그래, 솜사탕을 하자. 솜사탕이 괜찮네. 어? 이거 괜찮은데? 바나나랑 딸기. 그 다음에 닭고기. 바나나, 딸기, 닭고기가 후르츠지. 바나나, 딸기, 닭고기. 자, 스티커 메모를 킵니다. 지금 자, 여기다가 바나나, 딸기, 닭고기. 어, 닭고기 이렇게 써놓고, 자, 또 봅시다. 쌀과자. 쌀과자 별로. 이거 별로. 이거 별로. 이거 별로. 이거 별로. 약과 별로. 어, 이것도 별로. 별로 안 비싸. 야, 이게 후르츠가 제일 좋네. 바나나랑 딸기를 따야겠다. 닭을 좀 구하고 돼지고기 들어가는 게 또 찾아보자. 추잉껌, 칠리김치. 어, 이거. 이것도 괜찮네. 칠리치킨. 근데 뭐 고기 들어가는 게 없네? 이건 뭐야? 아, 근데 별로야. 페라리 로쉐, 포도잼. 음. 어, 야. 바나나, 딸기, 닭고기. 바나나, 딸기, 닭고기다. 솜사탕하고 바나나, 딸기, 닭고기. 솜사탕, 바나나, 딸기, 닭고기. 후르츠. 솜사탕과 후르츠. 어?
음, 가공식품, 주류, 제빵류. 아니야. 음, 후르츠, 스낵, 아이스크림. 아닌데? 주류? 어? 이건가? 신호등? 응? 어, 나 잠깐 화면이 이상했구나, 여러분들. 아이고, 죄송해요, 여러분들. 화면이 이상했죠. 아이고, 죄송합니다. 잠깐만요. 신호등 치킨 맞지? 오케이. 아이고, 화면이 이상했죠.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신호등 치킨 하나 사주고, 솜사탕. 여기 있다. 이렇게 두 개. 됐다. 이게 두 개 사고, 내 기지로 이동하자. 도시. 그 다음에 바나나랑 그런 걸 구해오면 이제 우리는 금방 돈을 벌 수 있지 않을까요? 자, 나가 이렇게 따다 해놓고 막대기를. 야, 얘들아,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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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stop stop. 얘들아 스탑. 얘들아 스탑. 사탕수수 꺼낼게. 잠깐만, 미안해. 사탕수수 꺼낼게. 미안해. 내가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내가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내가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내가 미안해. 내가 미안해. 내가 미안해. 얘들아, 내가 미안해. 내가 미안하다. 얘들아, 미안하다. 아, 재고 등록. 솜사탕 십. 오, 바로 팔렸어. 와우. 딸기, 딸기. 바나나랑 바나나랑 딸기 캐러 가자. 그 다음 닭고기를 좀 열아홉 개밖에 없지만 닭고기를 좀 구하고. 아까 내가 그냥 보리 이거 해야겠다. 보리를 하자. 아, 이거 보리차 사올걸. 아, 보리 사올걸. 어, 뭐야 이게? 나 이거 처음 보는데? 잠깐만. 보리차? 였나? 별이차, 별이차. 어, 별이차가 안 만들어지는데? 어, 음... 별이차가 이상해요.
뭐지? 아! tech pack 적용을 안 했구나. 쏘리. 아, tech pack 적용을 안 했네. 이 멍청한 미소가. tech pack 적용을 안 했네. 별이차를 만들어 봅시다. 하나당 칠백 원밖에 안 되지만. 아, 됐다, 별이차. 아, 됐네, 됐네. 별이차? 아, 근데 별이차 별론데. 나 별이차 하기 싫어. 저걸로 차라리 딴 거라고. 설탕 캐오고, 그 다음에 딸기랑 저거 가져오자. 도시. 아니, 광장. 야, 바빠! 땅. 얘들아, 죽순 가져오자. 아, 근데 나는 아직 땅을 캐서 돈을 벌어야겠어. 죽순 농장을 좀 크게 하자. 은근히 죽순 좀 괜찮은 것 같아. 잠깐만, 죽순 많이 자랐나 보고. 칼도 인챈트를 하고. 죽순은 별로 안 자랐을 거야. 이럴 줄 알았어. 어, 밀은 많이 자랐다. 나 뭐야? 나 밀 왜 이리 많이 자라있어? 밀 뒤따 많이 자라있는데? 완전 이득인디? 밀이 많이 자라니까 좋구먼. 좋아, 좋아. 밀 많아, 밀 많아. 나쁘지 않아. 됐다. 여기 아래 칸도 내려가서 밀 자란 거 좀 캐볼까요? 잘 자란다, 잘 자라. 아주 잘 자라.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어. 잘 자라, 잘 자라. 내가 그렇게 돈은 많이 못 벌었어도 지금 느낌이 괜찮아. 왜냐면 나도 감자도 있고 난 다 있어. 칠리만 어떻게 구하면 되는데, 칠리. 칠리. 야, 이거 사탕수수 빨리 자란다. 사탕수수 진짜 빨리 자라네. 됐다. 이 칸으로 올라가서 감자, 아, 당근. 당근은 쓸 데가 있을지 몰라. 오케이. 대황. 됐다. 그 다음에 칼 인챈트. 칼 간다. 칼 간다. 아, 놔두고 왔어. 아. <clears throat> 그러면은 이렇게, 이렇게 두 개, 열, 열세 개. 재고 목록 솜사탕 십삼. 됐다. 도시. 도시. 칼, 칼. 빵이 이게 없네. 그러면은 이제 다시 땅으로 들어갈 준비를. 오! 감사합니다. 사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잠깐만, 나 근데 이거 이제 땅 안 가도 될 것 같아. 뭔가 광장 가서 과수원을 일단 먼저 들린 다음에 과수원 갔다가 땅을 들리고 땅을 갔다가 닭을 좀, 닭을 좀 구해와긴 해야 되는데 저게 하나에 삼천 원이니까 열 개만 팔려도 삼만 원이야. 근데 내가 닭고기가 좀 많아. 그러면 일단 딸기를 구할 수가 있나 여기서? 딸기가 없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바나나밖에 없어. 내가 알기론 여긴 바나나밖에 없어. 아, 몰라. 일단 이렇게 해보자. 딸기가, 딸기 있나? 아, 내가 왜 신호등 치킨을 샀지? 딸기가 없는데? 딸기는 그러고 보니까 땅에서 구하는 것 같은데? 아, 바나나라도 캐놓자. 아, 이 느낌이 좋지 않아 갑자기. 바나나, 바나나, 바나나. 야, 누가 신호등 치킨 하고 있을 것 같아 이미. 신호등 치킨은 왠지 꿀이, 꿀일 것 같아요. 딸기. 루테님한테 전화해봐야지. 루테님!
여보세요?
칠리 농사 다 하셨어요?
칠리 지금 아까 전에 하나 자라서 같이 심어놨는데 잠깐 확인해 볼게요.
아, 그 혹시 딸기 있으세요? 딸기?
딸기는 없는데 아직.
아, 그래요? 아, 나 딸기 필요해져가지고 갑자기.
딸기는 또 어디다 써요?
아, 저요, 그 치킨 만들려고. 후르츠 치킨.
아, 후르츠 치킨이요? 아, 그거 비싼가?
예.
아, 그리고 제가 지금 굉장히 속상한 일을 겪었어요, 미소님.
뭔데요, 뭔데요, 뭔데요?
제가 그 눈꽃 빙수로 꿀 빨던 사람이잖아요.
예.
제가 그 칠리 나올 때 말도 안 되게 호박이 같이 나왔어요.
예. 예.
그래서 야생을 가서 이거 사람들 들어오고 막 눈꽃 빙수가 진짜 한 이백 개 올려놨는데 오 초 만에 다 팔렸어, 진짜로.
예. 얼마 벌었어요, 얼마 그래서?
십만 원, 십만 원.
어.
오 초 만에 다 팔려가지고 와, 이거 그러면 눈을 가져와서 해야겠다고 야생권 오천 원 쓰고 눈만 얼른 가져왔거든요?
예.
근데 우리 지정에서 눈사람이 설치가 안 된대.
예, 안 돼요.
저, 저 오천 원 어떡하죠?
근데 그거 그냥 야생에서 계속 눈 캐면서 만들어서 재고 등록하면 되는데.
근데 그게 괜찮을까요? 좀 오래 걸리고 별로일 것 같아가지고 차라리 눈꽃 빙수 포기하고 감자 키울까요?
감자 있어요?
네, 감자 얻었어요.
아, 그래. 저도 있어가지고 줄라 했죠. 없으면.
어, 감자 그 저번에 그거 할 때 나왔어요. 저번에 그 눈꽃 빙수 할 때 돌아다니면서 막 했거든요.
아,
그 그게 하베스트에 있는 건가? 그 하베스트에서 얻는 거에서 얻었어요.
맞아요, 맞아요. 아, 딸기만 구하면 진짜 대박인데, 딸기. 뭔가 후르츠가 생각보다 쉬워서 바나나랑 딸기만, 딸기하고 닭만 있으면 되거든요?
아, 후르츠가 쉬워요? 아, 혹시 닭, 네.
근데 이거 은근히 동물들이 들어가는 그게 없더라고요, 음식이.
네, 생각보다 많이 없어요. 그 수육이랑 그리고 뭐 칠리.